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에이치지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일 구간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휘발유 차량은 이 점 사 모델과 삼 점 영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배기량에 따라서 나누어진 거고요. 본인에 맞는 배기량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이 조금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등급이 모던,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이렇게 크게 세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뭐 컬렉션 모델이다, 아니면 스페셜 모델이다 이렇게 붙어서 조금의 옵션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중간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저는 제일 많이 쓰는 옵션, 가성비가 높은 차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티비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랜저 에이치지 휘발유 차량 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모델입니다. 천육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오 년 팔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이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이 굉장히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색깔이에요. 가죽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이 차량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수석 앞 휀다가 단순 교체가 한 군데 있습니다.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조수석 인사이드 충격, 단순 교체가 있는 부분에 인사이드 부분이 살짝 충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낮게 형성이 됐다. 이 정도 급은 괜찮다 생각해서 이 차량을 선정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온 지는 사월 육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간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랜저HG 이사공 모던 컬렉션 모델이고요. 천육백구십만 원, 이천십육 년 삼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삼만 칠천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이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색깔이고요. 가격이 검정색보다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 열선이 있고요. 전동 접이미러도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어요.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어요. 단순 교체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수석 앞 펜다가 단순 교체가 한 군데 있습니다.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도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삼월 십칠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그랜저HG 휘발유 차량 일 구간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 하면은요, 천육백오십에서 천칠백오십, 천육백오십에서 천칠백오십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랜저HG 휘발유 차량 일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